안녕하세요, 나멈마입니다.
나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라스베가스의 삼 대 뷔페인 더 뷔페를 갑니다. 윈호텔에 있고요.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두 시간.
저희는 예약을 했어요. 한국에서 예약을 하고 왔고 아까 줄 보셨죠? 예약을 안 하면 그렇게 줄을 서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예약하고 결제 완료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맞아. 저거 뒤에 있는 고기는 다 잘라달라고 하는. 우선은 음식 종류가 엄청 다양하고요. 어, 되게 퀄리티 나쁘지 않아요. 막 되게 음식들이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 일반 음식점들 가격도 저렴하지 않은데 뷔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당 이 가격에 엄청나게 다양하고 많은 음식을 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유명한 거거든요. 아, 근데 잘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러플 오일이 아니라 진짜 트러플이 들어있어.
아, 트러플이 들어간 거야?
어.
대박이다. 맛있다, 피자.
Plate. Enjoy.
Thank you.
Thank you.
아, 이거 너무 rare 아니야?
어우, 피가 뚝뚝.
어우, 아우, 제 스타일이 아니네요. 어우. Thank you.
Thank you.
두 번째 나왔습니다. 오, 새우 진짜 크다. 내 나이프랑 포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방금 먹은 거 뭐였어?
예.
아, 근데 너무, 너무 소고기가 완전 rare예요.
이쪽 먹어, 이쪽.
저 웰던 먹는, 웰던 먹거든요? 레어가지고 먹기가 싫어요. 아, 엄청 부드럽네요.
근데 디저트가 거의 음식만큼 있는 것 같아요. 식사 어떠셨나요?
좋았는데 너무 아쉬워. 그리고 뭐 반, 메뉴에 반도 못 먹어가지고 지금 이게
저희 메뉴에 반도 못 먹었고요. 근데 어 근데 가격 그 가, 다른 데 음식값도 전혀 싸지 않기 때문에 뷔페가 진짜 싸요.
뷔페는 너무 우리한테 안 맞아.
디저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다 먹고 나올 수 있어서 지, 그러니까 그 뭐야 진짜 라스베가스에서 가성비 좋은 음식점 가라고 하면 뷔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디저트 장난 아니야 진짜.
음식 너무 다양하고 디저트까지 딱 심하게 할 수 있어서 어쨌든 <laughs> 즐거웠습니다.
맞아. 잘 먹었습니다.
돈 브레이크 하자마자 바로 또 머신을 하신다고 이십 달러를 삥 뜯어갔어요.
뭐가 맞아야지 돈이 나오긴 나도.
아, 이게 저희가 이십 달러를 넣었는데 요게 크레딧이 여기에 적립이 되고 방금 따가 이거 맞춰가지고 이십오 달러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베팅 금액은 지금 영 점 육인 거예요. 그거 한 번 칠 때마다 영 점 구씩 까이는 거지. 어, 이 뭐가 많이 맞았나 봐. 그래서 조금 올라가고 해서 이거에 까질 때까지 계속 누르는 건가 봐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베팅 금액이 낮은 걸 해야지 버튼을 많이 누를 수 있어. 지금 경, 결국에는 영 점 영칠 달러를 남기고 다 눌렀고 여기 캐시 아웃 버튼이 있어요. 캐시 아웃 버튼을 누르니까 이런 바우처가 나와요. 그럼 이제 저희는 칠, 영 점 영칠 달러를 받아, 받을 수 있겠죠?
아, 계좌로 넣을 수도 있고
아,
그냥 현찰로 받을 수도 있고 그런가 봐.
어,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면 아, 우리는 지금 너무 작아서 안 되나 봐.
어, 금액이 너무 작아. 현금으로 받을 수도 없어.
어.
음. 슬롯머신 하는 방법은 대략 알 것 같아요. 우선은 기계를 찾아서 현금을 그냥 넣으면 돼요. 백 달러든 이십 달러든 뭐 해가지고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넣을 때 볼 거는 거기에 기계 자체에 bet이라는 금액이 있거든요. 한 번 할 때마다 베팅을 얼마씩 할 수 있는지 그걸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한 번에 이십 달러 베팅되어 있으면 이십 달러 넣으면 한 번 누르고 끝이에요. 그래서 계속 눌러가지고 해서 만약에 운이 좋게 내가 이십 달러 넣었는데 삼십 달러 막 오십 달러가 됐다 갑자기. 그러면은 거기서 캐시 아웃을 누르시면 그만큼 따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안 됐다 하면 계속 눌러서 영원, 영원히 될 때까지 그냥 누르.
그냥 될 때까지 누르는 거지.
이번 숙소는 만달라이 베이, 만달, 만달라이 베이? 만달레이 베이 숙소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로 가보시겠습니다. 약간 구조 자체가 되게 고급지죠? 훨씬 그 거기보다 훨씬 고급져. 이쪽이 하우스. 네. 어, 침대 완전 좋네요. 저희가 여기를 예약한 이유는 라스베가스에서 가장 큰 수영장을 가지고 있는 호텔이에요. 여기가 모래 수영장에 모래밭을, 뭐, 그러니까 백사장을 형성을 해놨대요. 그 정도로 규모가 크대요. 파도풀도 있고 유수풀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물놀이를 조지려고 여기로 왔습니다. 이따 물놀이 가보시죠! 아, 미쳤어 날씨! 구현한 거지. 대박이지 않아요? 거기다가 저기 저거는 파도풀이에요, 파도풀.
자리를 잡으셔야죠.
네.
어.
물 미지근해? 좋지 물.
야, 유튜브 진짜 엄청
어, 좋아. 어때요?
좋긴 좋은데 우리나라 막 그런 걸 기대하면 안 돼.
네. 아니 근데 여기서 캐리비안 베이까지 기대하는 건 좀 오바잖아.
그래도.
네, 너무 좋은데요, 저는?
그리고 나오면 너무 추워.
지금 삼십일 도?
어. 근데 근데 햇빛이 바람이 너무 차.
햇빛, 햇빛이 미친놈처럼 뜨거운데 되게, 어, 햇빛 아니면 엄청 춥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날씨고 너무 좋아요. 정말 <laughs> 라스베가스 정말 너무 내 스타일이잖아. 파도!
어, 이번 파도는 좀 셌어.
우후!
야, 이게 완전 이게 vacation이지. 호텔 수영장에서 이렇게 물놀이하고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저희는 너무너무 잘 놀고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나멈마입니다.
나맙빠입니다.
저희는 오늘은 라스베가스 마지막 날이고 제가 오늘 뭘 하는지 아세요? <laughs> 저 스트립쇼 보러 갑니다.
전 안 가요.
<laughs> 제가 그래서 나는 남자 스트립쇼를 볼 테니 너는 여자 스트립쇼를 봐라 라고 했는데 굳이 굳이 안 보신다 그러셔서, 그렇다고 저는 안 보기 싫어서 저는 예약하고 갑니다. 제가 라스베가스의 일정에 숙소 말고는 그닥 뭘 한 게 없거든요. 예약하거나 뭐 한 게? 이것만 사 한국에서 예약하고 왔습니다. 아주 기대해야 돼요. 치펜데일인가? 하여튼 그거는 한국에 내한 공연도 왔었어요, 옛날에. 그 정도로 역사 깊은 쇼입니다. 어쨌든 그러면 리오 호텔에 있는 치펜데일 공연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만달레이 베이 숙소에서 부터 뭐 칼리버 호텔인가? 뭐 거기까지 무료 트램이 있고, 거기서 내려서 또 벨라지오 호텔에서 엠지엠에서 벨라지오까지 가는 되게 짧은 구간의 무료 트램들이 있어요.
엑스칼리버?
그걸 타러 갑니다. 그래서 트램을 타고 한번 가볼게요. Train one, two의 차이는 아마 정거장 차이인 것 같아요.
Got a two-ton weight from my hairline to my backbone, and it's dragging me around, but I don't listen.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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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 트램은 무료예요, 무료. 이렇게 엑스칼리버 호텔까지 순식간에 도착했습니다.
All the critics already mind your own business. That's right. And I run red lights. Now watch me fly. Got an angel to my left, devil to my right. We're going down. Hit the road, Jack.
Are you ready to party? Oh yeah! 도착을 했습니다. 신난 언니들 보이시나요? 여기는 치펜더즈 공연 뭐 부티크? 해서 기념품 같은 거? 뭐 이렇게 사인도 있는 티셔츠도 있고 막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그러니까 성인용품점 같은 느낌입니다. 공연장에서는 이렇게 술도 팔고 이렇게 공연장들이 이렇게 있어요.
되게 신난 많은 여성들이 보입니다. <laughs> 저 또한.
You all ready? But now that we have our three lovely contestants, it's time to meet our Chippendales Bachelor Stud of the evening.
공연을 보고 나왔고요. 정말 <laughs> 웃음이 끊이질 않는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라스베가스 오시면 옷쇼 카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자분들 이거 꼭 보러 오세요. <laughs>
나 총. 총 사십 달러 넣어서 이백오십.
진짜로?
어.
이백 달러 쓴 거 아니야?
근데 보여줄게. 나 더 떴어. 삼백 넘게 땄었어.
그럼 거기서
아니, 너 기다린 거 계속 하고 있었던 거지. 심심한 할 일 없잖아.
그래도 사십 달러 넣고 이백이 넘었으면은 지금 다섯 배 불린 거야?
어.
어, 이거 대견해. 어, 이거 대견해.
<laughs>
<laughs> 오 초 만에, 오 초 만에 일턴이. <laughs> 어그 잘했어. 어그 잘했어.
돈으로 바꾸러 가자.
헐. <laughs> 미쳤다. 아, 소감 한번 말씀하시죠.
아, 아 카지노 재밌네요. <laughs>
<laughs> 아, 빠, 빠지는 거 아니야? 오늘 밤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오늘 내려가서 또 해야 되나? 호텔 가서?
나무 아빠는 카지노를 하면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공연이 너무 재밌었고 나무 아빠는 심지어 돈을 땄어요. 엄청 이백, 이백 달, 이백사십 달러 넣고 이백오십 달러 땄어요.
이백오십.
진짜 많아요. 완전 대박.
그래서 지금 밥 비싼 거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예, 마지막 밤이 장난 없네요. 야, 여기 맥주 땅 커서 짱 좋다. <laughs> 돈카페네, 돈카페.
야, 피클 사이즈. <laughs>
<laughs> 자르기 귀찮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맛있어.
오늘은 제가 쏩니다.
저한테 이십 달러, 십 달러씩 삥 뜯어가더니만 대박을 쳤어요.
<laughs>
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서 술이 슬슬 들어가네.
가서 돈 내고 와봐.
어?
가서 돈 주고 와봐.
찍고 있어?
어.
말했어?
어.
알았대?
어.
아, 진짜?
Dust in the Wind 해주겠대.
아, 미쳤다! Amazing!
예. 네, 네, 블랙, 블랙.
그만. 십 달러까지만 그만할래.
저희 술 먹고 카지노에서 막 놀다가 지금 시간이 어, 여기 시간으로 한 시간, 한 시 반.
한 시 반이에요. 저희 뭐 이상한 거 아니고 아시다시피 참이슬만 그 물병에 넣어가지고 그냥 조금 마시고 맥주 마시고 카지노 조금 하고 했는데 한 시 반이에요. 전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아, 너무 즐거워.